도착하였습니다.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.
삼포에는 생명체가 없어가지고 다시 포인트를 명동 쪽으로 이동을 했는데 와보니까 아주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고 계시고 물이 없네. 지금 또 간조 같네요. 보니까 5월 9일 화요일 12물 4시 반이 간조인데, 아따, 던질 자리가 안 나오겠는데 좀 저 맞은편으로 이동을 해야 되겠네. 보니까.
여기서 하실래요?
아, 예.
하는 거 보려고 보고 있어가지고.
아, 진짜. 왔다. 야, 다 쨘다. 오, 그냥 괜찮은데. 이 잡으라, 잡으라. 우씨, 감사합니다. 야! 와, 진짜 총알이네. 사진 하나 찍을래 했더만. <laughs> 야, 바람이 많이 날려가 2g으로 지게들 올렸더만은 또 반응이 없네요. 다시 바꿔야 되겠다. 아, 1.5가 없네. 물이 많이 탁하네, 오늘. 수달 지나가네. 잡았다. 아이, 나왔다. 왔다. 아따, 어이구, 나쁘네, 이씨. <laughs>
너무 설레하셔가지고.
캐스팅할 때 힘으로 세게 안 던지도 똑같이 날아가요. 주로 초리 때 보시면은 색깔이 다르잖아요. 보통 뭐 좀 비싼 건 안 그렇지만은 색깔 다른 부분이 있잖아요.
네.
저걸로만 캐스팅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던지면 캐스팅 하실 때 낚시대 전체가 아니고 그렇게 던지면 되거든요.
네.
가벼운 것들은 한 3, 40이 제일 잘 날아가거든요. 요 정도 빼가지고 초리 끊긴 갖고만 캐스팅을 하시면은 기본 저 정도 똑같은 1g이거든요, 지금. 왔다, 왔다, 이번엔 왔다. 드랙을 내가 너무 많이 잡아놨네. 고기에 비해서 드랙력이 너무 강하네. <laughs> 엄청 비싼 고기인데 이거 한 10,000원짜리 됐겠다 이거. 어이구 미안하다. 씨, 꽉 잡아붙다. 아 그래, 한 마리 10,000원짜리. 그거 이제 입질 없지 아예.
네.
저 집에도 방향쪽으로 던지 안 가는 입질 들어옵니다. 와, 바로 한 마리 하셨네. <laughs>
덕분에.
야, 또 한 마리 잡았다가 입질 없나. <laughs> 아, 왔다.
어이구.
이거는 좀 멀리서 물어서 그런가. 힘을 조금 쓰네. 세 마리째. 일단은 세 마리. 그렇지, 왔지. 어이, 또 빠져버렸다. 딱 떨어지면 지금 집어등 바깥에 딱 입질 들어오거든요.
저도 거기 노리고 있는데.
예. 왔다. 그렇지. 아이, 쫓겨나기네, 야, 이씨. 아, 드랙을 더 풀어야 했네, 그래. 또 입질이 사라지죠.
네.
<laughs> 한 마리 잡고 나면 그래 또 사라지고 이러네.
지나가다 툭 건드는 거 말고는.
이제 고기 놀 시간이 돼가는 것 같은데, 지네도 이 하루하루 너무 왔다 갔다 하네, 이 조가가. 노시다 오시소. 예, 먼저 합니다. 예. 9시 59분. 전갱이 낚시가 어렵네, 어려워, 이제.
잠시 후 비보 좌회전입니다.
아따, 집으로 가는 길이 힘드네. 자, 날은 좋고 고기는 없는 진해 전갱이 낚시 오늘 마무리하고 이제 집으로 철수를 합니다. 예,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이제 거의 만조가 다 돼가면서 입질은 들어오는 상황이었는데 더 늦게 있으면 또 내일 업무에 지장하기 때문에 오늘은 돌아가고 또 날씨 좋은 날 봐서
사고 다발 지역입니다.
손맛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